분명히 역전당한다 그랬죠. 이재명 20%까지 떨어진다 그랬죠. 김문수 13%인데 김문수 다음에 홍준표 8%, 오세훈 6%, 한동훈 5%인데 요거 합쳐버리면 32%가 나와요. 허접한 잔챙이들 4명만 모아도 이재명 따위는 가뿐하게 넘어선다는 거 아닙니까? 이게 더 중요한 문제죠. 그리고 그 중에서 김문수가 훨씬 앞서 나가 있다. 최근 추세가 반영된 거죠. 이제 한동훈은 떨어지는 거고. 극우고 뭐구가 문제가 아니잖아, 이 문제는. 지금 김문수는 윤석열이 탄핵 이전부터 일제 국적 가지고 그렇게 사기치는 거를 김문수가 몸 던져서 막는데 그게 조회수가 뭐 거의 몇백만 몇백만씩 나오더라고, 김문수 발언이.
나라가 다 뺏겨서 일본으로 강제로 다 편입이 된 거죠.
그러면 저의 부모님, 후보자의 부모님 일제치하의 국적이 일본입니까?
일본이지 뭐 그걸 모르십니까?
그때부터 튄 거야. 엄밀히 말하면 김문수는 지금 윤석열 탄핵 때문에 별로 한 거 없잖아요. 그래서 이재명 하는 거 보세요. 윤석열은 빨리 재판하게 하고 지는 시간 끌고 이런 역겨운 이중성. 아우 저놈은 정말 때려 잡아야 되겠다. 그게 김문수로 몰리는 거거든. 나 같아도 지금 김문수 찍겠어. 이재명을 잡을 만한 사람을 보수 대권주라 간다? 그거는 지금 얘기지. 이재명 어차피 출전 자격이 없어요. 재판 다시 짰을 때는 이런 김문수의 능력만 가지고는 안 되는 거죠. 이거는 이제 그때부터는 좌도 볼 수 있고 우도 볼 수 있고 뭐 경제교 다 봐야 되는. 근데 지금 현재는 이제 이 엄밀히 말하면 보수가 친이재명 좌익들을 앞서기 시작한 거죠. 왜 박근혜 때는 이렇게까지 앞서지 못했는데 왜 지금은 가능하냐? 박근혜 때부터 누적된 문제예요. 박근혜 때 당했는데 어떻게 이놈들이 박근혜 때랑 또 똑같은 짓 하냐? 또 당할 순 없다. 이거 플러스 알파 조선일보가 이탈했습니다. 조선일보가 중동에서 이탈해가지고 현재 조선일보가 보수 변절 세력에 지금 들어와서 어마어마하게 까대고 있죠. 이 절차 문제를. 윤석열을 깔끔하게 탄핵시키고 아웃시키려면은 박근혜 때 너희들이 뭘 잘못했는지를 성찰하고 박근혜 때 잘못을 되풀이하지 말라고 내가 그렇게 얘기한 건데 박근혜 때 잘못했던 걸 그대로 업그레이드 해가지고 더 악의적으로 되풀이해가지고 지금 가니까 이 꼴 난 거죠. 심판 받는 거죠, 이게. 박근혜 때 받아야 될 심판이 지금 같이 들어오는 겁니다, 이거. 그래서 이미 패퇴한 거야. 이재명 애들이 이미 패퇴한 거야, 여기서는. 못 이겼잖아요. 못 이겼잖아. 졌잖아. 지금 지고 있잖아. 그리고 이길 수 있나, 이거? 윤석열 탄핵? 윤석열 탄핵은 이재명이 하는 게 아니에요. 윤석열 탄핵은 내각제들이 하는 거지. 그러니까 조선일보가 보수 변절 세력 들어와가지고 절차를 물고 늘어지긴 하지만은 윤석열 탄핵을 반대하진 않거든. 윤석열을 탄핵시켜야지 내각제 갈 거 아니야. 저놈이 버티면 탄핵 안 되잖아. 그래서 헌재를 보면 알잖아요. 헌재를 보면. 헌재는 박근혜 때랑 똑같이 가잖아요. 절차니 뭐니 다 어기면서 그냥 어쨌든 윤석열만 탄핵시키러 가지 않습니까? 내각제 세력이 헌재하고 엮여져 있는 거죠. 다만 시간을 좀 이제 맞추려고 그랬는데 어제 대법원에서 시간을 맞춰버렸잖아요. 이재명이 이제 3월 12일까지 선고 때려. 오늘 헌재가 보니까 뭐 2월 16일까지 어쩌고저쩌고 하고 하는데 여기서 뭐 특검 들어가고 어쩌고저쩌고 하면은 어떤 경우든 이재명 2심이 윤석열 탄핵보단 더 먼저 나온다. 그럼 이재명 2심 나오면은 그 이동형이라는 그 간신배 <laughs> 진짜 웃긴 얘기하는데 이재명이 2심에서 유죄가 나와도 아무 문제가 안 된다 그래요. 이재명이 2심에서 유죄가 나오면은 지금 내각제 세력들이 아무 말도 안 해요. 왜? 어차피 이재명 아웃됐으니까 이재명한테 어쩌고저쩌고 얘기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. 있다가 2심 때 딱 유죄 나오잖아요. 그러면 그냥 아마 벌떼처럼 나가가지고 이재명 너 대선 나오지 마라. 대법원이 아마 비상회의를 열어서라도 이재명을 바로 아웃시켜버릴 겁니다. 그렇게 하려고 지금 여론을 준비하고 있는 거예요. 이동형이가 책임질 수 있어, 여기 대해서. 그렇게 하고 이제 헌재는 윤석열이를 스탑. 개헌해야 되니까. 개헌할 때까지 스탑. 그래서 한 2, 3개월 논의하다가 개헌해서 내각제로 간다. 그런 수순으로 가는 거예요. 한뚜껑, 오세훈, 홍준표 했는데 어떻게 김문수가 지지율이 1위냐. 나는 김문수 지지율이 맞을 것 같은데? 최근 3개월 동안은 김문수가 친이재명 좌익들의 난동에 대해서 가장 깔끔하고 제대로 잘 대응했다고 생각해요. 국회에서. 너무 당연한 거를 가지고 막 사기치잖아. 그러면 당연하게 탁 쳐야 되는데 이 다른 보수 애들은 막 겁이 많아가지고 빙빙 도는데 김문수는 직진해버리잖아요. 나는 그것 때문에 지금 1위 올라갔다고 봐요. 근데 그거 가지고 대통령 되면 안 되죠. 그건 기본 아닌가? 그건 기본적인 능력이지. 그거 했다고 대통령 된다는 건 말이 안 되죠.